자, 천오십일 번은 이것도 일반항을 구하는 건데 잘 봐라. 이것도 아까랑 똑같아. 앞에 거 보면 일, 이, 삼, n까지 가고 있지. 그러니까 일씩 커지는 걸 k라고 써주면 돼. 두 번째 곱하기인데 여기 있는 걸 보면 오른쪽 거, 오른쪽 거만 내가 따로 써볼게. n, n 마이너스 일, n 마이너스 이, n 마이너스 삼, 그 다음 마지막에 일이야. 음. 그러면 하여간 일, 이, 삼, 사, 오라고 커지는 걸 k라고 표현해주면 되잖아. 그치? 근데 얘는 요 앞에 게 조금 안 보이니까 이걸 써줘 봐봐. n 마이너스 영, n 마이너스 일, n 마이너스 요 정도는 쓸 수 있잖아. 그럼 이걸 가지고 만약에 n, 어, n 마이너스 k라고 쓰면 돼, 안 돼? n 마이너스 k라고 쓰려면 어떻게 돼 있어야 되냐면은 n 마이너스 일, n 마이너스 이, n 마이너스 삼 쭉 이렇게 써 있으면 n 마이너스 k라고 쓰면 돼. 그래서 k에다가 일 대입하고 이 대입하고 삼 대입하면 얘가 나오잖아. 근데 이건 돼, 안 돼? n 마이너스 영이지. 그러니까 n 마이너스 k에다가 뭘 하나 해주면 되겠어? 더하기 일을 해주면 되지. 더하기 일. 물론 이렇게 선생님 n 빼기 k가 아니고요. n 빼기 k 마이너스 일 해주면 돼요. 뭐 이것도 똑같은 얘기야. k를 그냥 해주는 게 아니라 k에서 일을 또 빼줘요. 이렇게. 그런 숫자를 빼주면 된다 이거지. 됐어? 일씩 꺼지는 숫자를 k로 바꿔주기만 하면 돼. 자, 그래서, 그래서 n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이라고 써주면 돼. 그래놓고 시그마 뭐라고? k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? 일부터 n까지. 자, 여기다가 일부터 n까지 넣어주면 일, 이, 점 삼, 점점점, n 맞지? 그리고 요 두 번째에다가 k에다가 일 대입해봐. 이 대입하면 n 맞아? 이 대입하면 n 마이너스 일 맞아? 삼 대입하면 n 마이너스 이 맞아? 자, k에다가 n 대입해봐. 그러면 마지막 거 나와 안 나와? 나오잖아, 일. 그럼 된 거야. 그래서 요 상태를 해주면 되는 거야. 풀어주면. 그러면 어차피 이 n 플러스 일은 k랑 관계가 없어. 지금 어차피 k가 중심이잖아. 그래서 이렇게 곱할 때 마이너스 k제곱이 있고 그 다음에 더하기 n 플러스 일 케이가 있는 거야. 전개하면. 어차피 k의 일 차니까 요건 묶자 이거지. 됐지? 그리고 앞에 시그마가 붙어 있으니까 그거 처리만 <laughs> 해주면 돼. K가 일부터 n까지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n 플러스 일 케이야. 요 n 플러스 일은 어떻게 해줄까?
얘랑 관계없잖아. 어? 얘랑 똑같은 말든 관계없다고 그거. 그건 얘기한 적도 없어. 그거랑 관계없이 어떻게 해준다? 앞으로 빼주면 돼. 됐어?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붙고 육분의 n, n 플러스 일, 이엔 플러스 일이고 그 다음에 얘는 n 플러스 일 앞으로 빠져 있어. 빠져 있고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분의 n, n 플러스 일 이렇게 돼 있지. 됐지? 그럼 뺄셈이니까 통분해줘야겠네? 육분의 삼으로 통분해줘야겠다. 자, 그럼 육분의 n, n 플러스 일 보이지? 육분의 n, n 플러스 일. 그래서 육분의 n, n 플러스 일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긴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써주고 요거는 플러스 삼엔 플러스 삼이네. 계산해주면 n 플러스 이 나온다. 그래서 육분의 n, n 플러스 일, n 플러스 이 하면 답이지. 됐지?